왕, 왕밤송이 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명 털게라도 해서 제가 아까 헷갈렸죠.
네.
네, 금지체장 이 친구는 칠 센티미터가 아니라 금지체장이 딱히 없어요. 독.
어, 먹어도 되는 거죠?
자, 불을 한번 아, 뚜껑 닫고.
아, 넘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가 야밤에 이렇게 바다로 해루질을 하러 왔습니다. 뭘 잡으러 왔냐? 바로 털이 달려있는 게, 털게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여기 후레쉬 랜턴을 켜서 보이는 게 조개 껍데기. 그리고 지금 바람이 많이 불면은 물살 때문에 바닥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 저기 누군가 있는데요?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오.
잡았다!
어?
잡았어, 잡았어. 자, 여러분들 뭐 잡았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쥐치인 것 같습니다. 쥐치.
굉장히 크네.
오, 네, 쥐치 죽은 거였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웅박사입니다. 지금 털게, 털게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런 숲을 살짝 걷으면 보인다고 해요. 천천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수확한 거는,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오, 뭐야 이거 백합이야?
조개입니다, 조개. 자, 조개 일단 잡았는데 저희 목표는 조개가 아니죠, 털게입니다. 털게 잡으러 let's go. 근데 너무 참네요. 자, 여기에 풀이 있거든요. 풀이 있고 수심이 허벅지 정도 오는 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돌처럼 가만히 있다고 하는데 어, 이거 물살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자, 중감 정감입니다. 저랑 이제 정브르님과 함께 야간 이제 해루질 털게를 찾아서 보면은 저 털게가 없고요. 지금 조개가 다섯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불가사리죠. 불가사리가 있습니다. 불가사리가 근데 되게 꽃이나 과일처럼 생겼어요. 굉장히 노란 빛깔의 불가사리입니다. 야, 지금 털게를 찾아야 되는데 털게 대신에 이 조개랑 불가사리가 웬 말입니까?
어, 제 생각에는 어, 좀만 있으면 나올 거예요.
<laughs> 아,
지금 너무 일찍 와서 지금 물이 빠지는 중이잖아요.
아.
좀 있으면 좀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자, 해루질의 포인트는 아무래도 물때인데 지금 물때에 맞춰서 저희가 조금 빨리 왔습니다. 지금 물이 빠지고 있으니까 제가 시간 좀 더 두고 털게를 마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돌, 바로 핑크색 돌 위에 있죠.
자, 부르님 발견했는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잡았나요?
어?
오! 오, 털게다! 털게다!
우와.
와, 잡았어!
이야, 잡았죠.
이야.
네.
이게 털게 같아요.
어, 맞네요.
오, 털게다.
이제 볼 수 있을지 몰랐는데 그냥 보기라도 했습니다. 근데 이가 지금 금지체장이 있어요. 그래서 칠 센티미터 이하는 풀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시 보여드리고 바로 풀어줄게요. 야, 털 진짜 많다.
와, 이렇게 움츠리고 있으니까 그냥 바닥에 있는 돌이 있잖아요. 돌이랑 똑같습니다.
두 마리가 있었어요. 근데 한 마리가 사라지고
어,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까 잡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
아, 이제 걸어가니까 도망가더라고요. 우선은 얘는 바로 풀어줄게요.
귀엽대. 네, 안녕, 잘가.
어, 반가웠어요.
또 어떻게 찾는지, 어떻게 발견했는지 노하우, 노하우.
네, 계속 이러고 쏘그리고 다니면서,
천천히.
움직이는 게 보이나요?
네, 제가 걸어갈 때 누가 같이 걸어요. 그러면은 계속 따라가시면 됩니다.
어우, 털개인 줄 알았어.
<laughs>
<laughs> 털게 아닙니다.
가겠습니다. 안녕.
저도 빨리 발견해봐야겠습니다. 부르님이 발견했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발견해서 부르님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허리를 숙여가지고 가까이서 봐야 돼요. 가까이서. 왜냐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가까이서 봐야지, 조금이라도 움직이거나 아니면 앞에 그 눈이 나와 있으면 털게라고 제가 간주하고 바로 잡아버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잡았다고 합니다.
자, 지금 양박사 찾았다고 합니다.
찾았어, 찾았어. 큰가요?
어, 저거 돌게 아닌데?
응? 오.
채집 성공.
어, 이 돌게 아니야?
돌게 아닙니다.
아, 돌게는 아니고 잘못 봤네.
<laughs>
박하지 같은 느낌인가?
어, 양 박사는 바위에 있어가지고 꽤나 커 보였는데 이 들고 보니까는 아주 투명한 게입니다.
살려줍시다, 애기다.
음.
에이. 자, 지금 해루질을 시작한 지 거의 한 1시간이 넘었는데요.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정식 명칭은 털게가 아닌 왕밤송이게. 자, 이 왕밤송이게는 크기와 상관없이 채집이 가능하고요. 털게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제가 아니고 웅박사가 잡았습니다. 자, 교대를 했었는데 웅박사 뭘 잡았다고 하는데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자, 잡았습니다. 왕, 왕밤송이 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명 털게라도 해서 제가 아까 헷갈렸죠.
네.
네, 금지체장 이 친구는 칠 센티미터가 아니라 금지체장이 딱히 없어요. 도, 동해안에 나오는 털게가 금지체장이 있는 거라고 합니다.
어, 먹어도 되는 거죠? 어, 근데 말랑말랑해요, 생각보다.
어, 탈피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살아있는 거 맞죠?
네, 살아있어요.
아, 움직이네.
야, 여기 스토리 또 어떤, 어떻게 잡히게 됐는지. 자,
제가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수초를 막 걷다 보니까 갑자기 어, 가만히 있는 털게가 있었어요.
<laughs>
그때 제가 집게로 잡았는데 생각보다 말랑말랑해서 네, 갓 탈피를 했나 봅니다.
어, 탈피했나봐요.
자, 제가 맨손 한번 만져볼게요.
아,
오!
어때요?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지금 이때,
일단 털도 있고 까칠까칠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탈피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머물러 있었는데 딱 웅박사한테 잡히지 않았나 싶어요. 이 털게는 최대 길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십이 센티미터가 최대 크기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도 이제 탈피라고 성장 과정에서 딱 잡혀버려가지고 다리 쪽도 말랑말랑하고 몸도 말랑말랑하고 다 말랑말랑합니다. 자, 와, 집게도 말랑말랑해요.
자, 그러면 이 털게는 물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죠. 자, 탈피한 지 얼마 안 돼서 살살.
지금 현재 드디어 털게가 이 통 안에 들어갔습니다. 조개와 불가사리만 있던 이 통 안에 드디어 털게. 어, 감격스러운데.
두 시간 만이야.
자, 지금 거의 포인트 이동하고 이동하기 전에 합치면 거의 두 시간 정도가 됐거든요. 두 시간 만에 털게 한 마리 보내주고 새로운 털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한 세 시간 정도를 <laughs> 여러분들 잡았습니다.
진짜 세 시간 했죠?
와, 네.
세 시간 좀 넘은 것 같은데?
세 시간 정도 했는데 일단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서 채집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자, 그럼 채집한 결과물을 보러 가겠습니다. 빠빠빠빠빠. 일단 굉장히 뭐가 많아요. 많은데 우리의 목표인 털게, 정식 명칭은 왕밤송이게. 왕밤송이게가 탈피를 막 끝내 왕밤송이게 거의 얻어걸렸다 볼 수 있죠. 한 마리 잡고 한 마리는 풀어줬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로 남았지만 이 친구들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수확한 이 생물들로 정브르님과 함께 라면, 해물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자, 오늘 잡은 일용 양식, 자, 대합이랑 그 다음에 왕밤송이 게, 자, 들어갑니다.
네. 송이게
물로 들어가서
해감했고 다 닦았어요. 이야, 뭐야? 그 라면 들어가나? 오, 오픈. 오, 오, 뽀얘졌어요.
와우,
뽀얘졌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는데요?
조개 껍데기 때문에.
자, 물로 한번 아, 뚜껑 닫고.
아, 넘칠 것 같아요. 그냥 팔팔 끓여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만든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우와!
오, 진짜 맛있다.
와, 맛있어.
음, 해감도 잘 냈어요.
조개.
음, 오, 진짜 맛있다.
우와, 조개 진짜
성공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자, 반 잘라 먹을까요?
선배님 먼저 반반씩 먹죠, 반반씩.
한 마리 잡아가지고요, 여러분들.
야, 이게 지금 이 털게가 탈피한 지 얼마 안 됐죠.
와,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제 생각에 껍질을 그냥 그대로 먹어도 될 것 같고.
먹어볼게요. 오! 하나도 안 딱딱해.
어때요?
하나도 안 딱딱해요.
껍질도 먹어도 돼요?
<coughs> 껍질 그냥 먹어도 돼요. 음, 음, 맛있어. 여기 아무래도 내장 쪽이 원래 게딱지라고 하죠.
음, 잘 드시네요.
야, 자, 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루질 끝나고 먹는 라면 맛 기가 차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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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음,
계란 넣었어요?
아, 이것은 마저 먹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